마태복음 팔 장 삼 절입니다. 개역성경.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제가 번역한 것으로는요. 그리하여 그는 그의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그는 말하고 있다. 나는 원하고 있다. 너는 깨끗하게 되어져라. 그리하여 그는 즉시 깨끗하게 되었다. 그 자신의 그 문둥병이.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모든 것에 대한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함에서 이 내용이 드러납니다. 네, 나와 여러분이 주님이라고 고백할 때는 나에 대한 모든 주권은 주님께 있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지요. 여기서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 문자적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 이러므로 이는 자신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말씀 안에 내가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된 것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한 사람은 주님의 보호와 인도와 치료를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한 사람은 주님의 보호와 인도와 치료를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입니다. 말씀. 하나님의 뜻이고요. 예수님은 문둥병자에게 손을 내밀어 내가 원하니 내가 깨끗하게 되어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의 권능을 인정한 문둥병자에게 그의 주권을 가지고 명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 주권을, 주님이 그 주권을 가지고 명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온전한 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주권을 따라 그 문둥병은 깨끗하게 치료가 됩니다.